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컬렉션 정말 꿀팁인 신뢰 표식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곧 있으면은 구월 말에 찬란한 클래스, 찬란한 펫 십일 회 선권 총 네 장이 나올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쿠폰 나오는 즉시 바로 쿠폰 입력해서 아이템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하시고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카톡 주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입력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아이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쿠폰 톡방 신청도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신뢰 표식 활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신뢰 표식을 어떻게 얻냐? 루체오 상단 대리인 의뢰를 완료해서 이제 신뢰 표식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카릭스 마을 루체오 상단 대리인 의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신뢰 표식 열 개씩 얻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테라가드 같은 경우는 신뢰 표식 개수가 굉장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높은 레벨의 마을에서 수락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 폰트나스가 가장 높죠. 이제 폰트나스 의뢰를 보시면은 신뢰 표식 구백 개를 줍니다. 테라가드보다 약 구십 배를 더 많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높은 사냥터를 가주는 게 좋고요. 지금 제가 모은 신뢰 표식을 보시면은 삼만 사천 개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모은 신뢰 표식으로는 어떻게 사용을 해주면 좋냐? 일단 신뢰 표식 교환원한테 가주세요. 얘한테 가시면은 이제 각종 컬렉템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가장 낮은 노래하는 해변. 자, 컬렉션 장비들을 보시면은 일단 컬렉션 표시가 안 나와 있죠. 컬렉션이 있다면은 오른쪽 위에 컬렉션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명장갑 컬렉션 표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아직 무명장갑 컬렉션이 있어서 어, 요거는 전부 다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주간 구매 한정 이십 회이기 때문에 요거는 주간마다 매일매일 구매를 해주는 게 좋아요. 컬렉션이 있다면은 매일매일 이렇게 구매해주고요. 찬미의 숲 컬렉션도 한번 볼게요. 찬미의 숲도 이런 식으로 컬렉션이 있기 때문에 어, 요것도 전부 다 구매를 해주고, 안테라 구릉지 여기도 컬렉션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컬렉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전부 다 구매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십 개씩 세 번을 구매하면은 어, 천이백 개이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사용해 줄게요. 어, 먼저 이십 개 까주고요. 보시면은 제가 필요한 무명장갑 컬렉션이 나왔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팔 강 컬렉이 나오기 때문에 팔 강 컬렉을 정말 쉽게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팔 강 컬렉 만들려면은 이제 노강 기준으로 한 열 개 이상은 팔 강을 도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팔 강을 바로 얻기 때문에 컬렉이 굉장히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컬렉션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팔 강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개꿀이죠. 자, 그리고 나머지 필요 없는 것들, 아, 요거는 이제 강화된 장비 설정 저장 한 다음에, 어, 자동 선택해서 그냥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찬미의 숲 컬렉션 상자 보시면은 또 이런 식으로 컬렉 아이템 얻었고요. 저는 일단 벨트가 필요합니다.
자, 보시면은 또 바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땅 속성 추가 피해 일이 올라가고요. 또 엠피 이십 이런 짜잘짜잘한 컬렉을 정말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컬렉 해주시면 돼요. 이걸 또 노강으로 다이아 구매한다. 그럼 또 십 다이아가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컬렉들은 신뢰 표식을 사용해서 쉽게 쉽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팔 강 컬렉이 있는데 어, 지금 신발이 삼 강이잖아요. 요거는 또 나중에 사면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요거 다시 다 분해해주고요. 자, 안테라 구릉지 요것도 스무 개 사용해서 어, 컬렉 보시면 일단 사 강 요거 컬렉이 나왔습니다. 칠 강까지 나왔네요. 자, 일단 오 강짜리가 있고 또 팔 강짜리가 있어요. 자, 팔 강부터 도전해봅시다. 육, 칠 강 요거를 사용해서 팔 강 가는 게 좋죠. 자, 실패해주고 그 다음에 칠 강짜리 요게 성공하면 되는데, 자, 한 번에 성공! 오케이. 자, 그럼 팔 강 컬렉 등록하면 되고요. 아까 오 강 컬렉도 있었죠. 그러면 사 강짜리 이제 강화를 해서 오 강 만들어준 다음에 네, 컬렉 등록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한 유저라서 컬렉이 많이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완전 뉴비분들은 컬렉 등록하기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활용해가지고 컬렉을 등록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비분들한테는 요게 정말 개꿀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스무 개씩 구매하신 다음에 컬렉 등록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사십 개를 한 번에 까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컬렉션 빨간불 들어와 있죠. 자, 육 강짜리 어, 바로 등록해서 이렇게 올려주고요. 자, 육 강, 팔 강 컬렉이 있는데 일단 칠 강짜리 요거는 한 번만 성공하면 팔 강이 되는 거죠. 어, 자, 실패했고, 자, 한 번 더 이게 성공하면 되는데, 오케이. 자, 팔 강 컬렉 바로 됩니다. 그래서 또 팔 강 등록해주고, 자, 그 다음에 강철해머 팔 강 컬렉이 있습니다. 일단 두 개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칠 강, 팔 강 성공. 아, 오케이. 자, 바로 팔 강 컬렉 등록합시다. 어, 그냥 나머지는 다 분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 강 만든 거, 어, 이런 식으로 등록해주고, 뭐 컬렉이 이렇게 있지만, 어, 나중에 또 얻어가지고 바로 등록하면 되기 때문에, 어, 굳이 강화서 낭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또 깠는데, 어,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또 바로 등록해주고, 육 강, 또 원거리 공격은 일이 올라갔죠. 그리고 팔 강 바로 등록해서 경험치 보너스도 올라가주고요. 어, 피브이피 치명타 저항도 올라가주고, 자, 보급형 권총도 팔 강 컬렉이 있고, 어, 대검도 팔 강 컬렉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그냥 한 번만 강화해서 성공하면은 팔 강 되니까 강화한 다음에, 어, 팔 강 컬렉 등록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개꿀. 자, 그래서 육 강짜리 등록해서 원거리 방어력 올라가고, 경험치 보너스 컬렉 요것도 등록해주고, 자, 나머지는 또 분해해주고요. 자, 스무 개 마저 까주도록 할게요. 자, 보급형 권총 칠 강짜리 얻었으니까, 어, 바로 팔 강, 오케이. 또 팔 강 컬렉 생겼습니다. 녹슨 팔찌 팔 강, 아, 요것도 칠 강인데, 어, 바로 성공하면 등록할 수가 있죠. 오, 좋아요. 자, 낡은 서클이 또 나왔어요. 그리고 이 장비들이 한 곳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팔 강 진짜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요거 바로 팔 강, 아, 아쉽습니다.
자, 기절 저항이랑 경험치 보너스, 에이치피 회복, 그리고 원거리 치명타 확률 저항, 그리고 나머지는 또 분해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그린의 황무지 컬렉션 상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급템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도 어, 전부 다 바로 구매해준 다음에 또 까서 컬렉션 바로 등록해주도록 할게요. 자, 바로 팔 강 컬렉이 나왔기 때문에 팔 강 컬렉 등록해주고 다른 아이템도 한번 봅시다. 자, 갈레나보 팔 강짜리. 자, 바로 팔 강 도전. 좋아요. 미스테리 케이프 팔 강짜리. 자, 이것도 팔 강, 아, 아쉽. 숙련가 보주 팔 강짜리. 이것도 두 번만 성공하면 되는데, 자, 일단 한번 성공. 자, 팔 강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나머지들은 다 낮게 나왔기 때문에 그냥 분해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에이치피 회복 사랑 기절적정 영 점 오 올라갔죠. 그리고 또 기절저항 일 퍼센트랑 경험치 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고급템 분해하면은 장비 조각까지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장비 조각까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비 조각 공허의 강화 할 때 개꿀이죠. 자, 나머지 스무 개, 어, 또 바로 까주도록 하고요. 자, 컬렉션 봅시다. 일단 오 강짜리, 어, 바로 등록해주고, 자, 팔 강 컬렉이 있으니까, 어, 팔 강 만들어서 등록해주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 얻었으니까 바로 또 등록해주고, 어, 나머지는 바로 또 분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트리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트리아부터는 이제 희귀 장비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는데, 여기 이제 희귀 컬렉이 나오잖아요. 희귀 컬렉이 나오는데 이렇게 명중 컬렉만 나오는 상자도 있고요. 아니면은 같은 사십 개더라도 명중 컬렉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일반 컬렉 나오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확인하시고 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컬렉 개꿀인 신뢰 표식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뉴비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서 컬렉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육성한 지 오래됐지만 사실 낮은 사랑터는 잘 안 가잖아요. 근데 낮은 사랑터 또 굳이 구매해서 하려면은 노광템은 십 강씩 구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사랑터는 이런 식으로 신뢰 표식 활용해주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신뢰 표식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컬렉션 해주고 있고요. 또 조만간 다이아 사용해서 컬렉 스펙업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톡방 카톡 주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아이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